네, 안녕하십니까. 어, 십일월도 이제 중순으로 접어들었군요. 자, 날씨가 이제 조금 본격적으로 추워질 것 같은데 건강에들 주의하시고, 어, 오늘은 이제 전 시간에 이어서, 어, 이제 천부경과 어, 성서의 그 어떤 상관관계, 저 지금 그런 걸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어, 근데 <clears throat> 이제 천부경에 등장하는 일과 육, 그 다음에 하도 낙서에서 본 일과 육, 이제 그런 거하고 참 더 연관시키는 중인데, 그 전에 이제, 에, 복희도, 그러니까 상서라는 이제 복희도가 있고, 그 다음에 문항도가 있고, 그 다음에 용담이 있고, 이 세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음. 이제 요 모든 것의 뿌리는 천부경이다. 이제 그런 말씀도 드렸고, 근데 이제 간략하게나마 복희도하고 문항도하고 용담도의 이제 특성을 이제 잠깐 살피고 넘어가는 하는 것도 어, 좋겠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천부경은 이제 천부를 중심으로 한다 그랬잖아요. 이게 천부. 천부를 갖다가 숫자로 말하면 일이고, 천부를 숫자로 말하면 일이라 그랬어요. 지부는 열십자 십이라고 했고, 천부를 갖다 도형으로 그려라 그러면 원이라 그랬죠. 지부를 갖다 도형으로 그려라 그러면 방이라 그랬죠. 이게 인부는 물론 삼각형이고, 이게 숫자로 이제 지부를 말하려면 열십이고, 이게 천부는 일이고, 집 인부는 뭐냐면 요 두 개를 합한 십일이라 그랬죠. 이게 이렇게 십일을 합한 게 흑토자고 선비사자고 방패간자다. 요런 말씀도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십일의 이치, 십은 지부고 일은 천부라 그랬잖아요. 십일의 이치를 깨, 깨달은 사람이 진정한 선비라는 말씀이고, 그 다음에 아, 이거 선비사자 진짜 진정한 선비를 말한 거고, 이 흑토자는 뭐냐면은 지부, 그러니까 땅에, 땅과 하늘에 있는 그 모든 것을 갖다가 뿌리를 바꾸서 피어나게끔 이렇게 그렇게 만드는 것은 흙이 하는 거다는 얘기죠. 흙에서 모든 생물들이 생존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십과 일, 인부를 깨치면은 그 흙이 하는 것처럼 모든 생물을 갖다가 만들어낸다. 이제 그게 흑토자고, 그 다음에 요게, 요것도 일하고 십하고 합한 거잖아요. 방패간자. 방패는 뭐 잘 알다시피 적으로부터 나를 다 방어하는 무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은 여러 가지 환란이 많아요. 그럴 땐 나를 갖다가 방패하는, 그 방어하는 방패가, 진정한 방패가 뭐냐면은 일과 십을 갖다가 하나로 깨닫는 이치다. 이러한 그 뜻이 십일을 하나로 한 요 문자, 세 개 문자 속에 들어있지 않은가. 자, 그렇게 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숫자가 일에서 십까지 열 개잖아요. 열 개지만은 요걸 합하면 오십오라 그랬어요. 오십오는 뭐냐면 십일이, 십일이 다섯 개 들어간 거죠. 동서남북 중앙 모든 것이 십일 귀체로 하나 같은 그 상태를 갖다가 오십오라고 했다. 그러니까 십일이라는 숫자가 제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루성자 길도자, 도를 이룬 상징이 십일 귀체다 또는 십일 성도다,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 드린 거하고 그 맥이 완전히 일치하잖아요. 여기에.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우리는 십일 귀체를 이루어야 돼요. 십에만 이뤄서 안 되는 거고, 십에 이룬 거는 뭐냐면은 물질을 갖다가 이게 지부잖아요. 물질 속에 들어있는 이체를 내가 깨달은 걸 말하는 거고, 요거는. 그 다음에 십일은 뭐냐면은 그 속에 천, 천일일을 갖다가 합한 겁니다. 이게. 내가 물질 속에 들어있는 이치만 깨닫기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이제 그걸 갖다가 하늘하고 연결을 시켜줘야 돼요. 하늘. 그래서 악명인중 천지를 그랬잖아요. 사람 속에서 천지를 하나 되게 하는 것이 원래 천부경의 목적이다. 그 목적을 숫자로 말하라고 한다면 인부인 십일 귀체를 말한 거고, 도합한 그 오십오를 가리키는 거다. <coughs> 숫자로 말하면 이렇게 아주 명료하게 떨어집니다. 숫자로 말하면. 제가 숫자를 좋아하는 이유가 숫자는 군더더기가 필요 없어요. 그냥 딱딱 떨어져 이렇게. 근데 이제 <coughs> 복희, 문왕, 용담 이 세 개를 갖다가 삼 대 상서다. 이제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상서란 말 자체가 이게 <clears throat> 여기 양을 보여준다 그랬잖아요. 양을. 그 양을 보여준다는 게 양은 이제 우리가 띠를 말할 적에 양띠, 양띠는 진사오미, 오가 이제 그 하지잖아요. 하지. 가장 뜨거운 거. 그리고 미는 뭐냐면 요게 미인데 그 가을로 들어가는 초입이죠, 이게. 그 가을은 뭐냐, 열매를 말하는 건데, 요게 천지인을 갖다 하나로 합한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음양이 이렇게 또 하나로 합한 거고. 그러니까 삼극과 음양을 모두, 그러니까 음양과 삼극을 하나로 이렇게 꿰뚫은 거. 요게 양양자입니다.
그러니까 양의 모양을 그렸다 보통 이렇게 그렇게들 알고 있지만은, 예, 양의 모양이 사실 이렇게 생겼는지 이런 것도 좀 의문이죠. 요건 뿔이고 요거는 양의 뭐 앞머리다 그렇게 이야기들 하는데, 그런 식으로 따지면 뭐 양만 그런가요? 다른 것도 많이 있죠. 근데 굳이 이렇게 그린 건 뭐냐면 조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오, 후, 어? 그 여름, 여름이 지나고 가을로 들어가는 그 초입, 거기에서 음양과 삼극을 하나란 걸 보여주는 거. 요 상자가 복상자죠. 복. 복상자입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삼 대 상수할 때 상을 왜 이렇게 복상자를 썼느냐 보니까 음양과 삼극 갖다 하나를 합한 거다. 근데 복희도는 뭐냐면은 우리가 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일건천, 이태택, 삼리와 사성, 사선풍, 요걸 요렇게 그린다 그랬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이제 요건 하늘이고 땅에는 오선풍, 육간수, 칠간산, 팔곤지 이렇게 여덟 개가 있는데 요거는 요렇게 되고 육은 요렇게 되고 칠은 칠간산 요렇게 했잖아요. 그럼 요걸 보고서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복희 팔 개는 일에서 팔까지 여덟 개가 있어요. 여덟 개가 있는데 중심수가 뭔지를 알아야 돼요. 근데 여기서 중심수를 찾는다는 건 이상한 일이지. 왜냐하면은 중심이라고 하는 거는 요 가운데를 말한 거고, 가운데 들어가는 거는 이건 여덟 개로 짝수잖아요. 지금 여기 네 개, 여기 네 개 그랬는데 중심이 없잖아요, 지금. 근데 중심수를 찾아야 된다 그러면 이상한 말처럼 들리잖아요. 근데 조금만 생각하면 그 의미를 알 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자, 하늘에서 일이죠. 가장 맑은 거예요. 이거는 의미 하나도 없어 지금. 이게. 그럼 이게 하늘 사상하고 땅의 사상이 네 개로 이렇게 나눈 건 뭐냐면은, 하늘에 있는 형상이 땅에 있는 형상으로 바꿔야 돼요. 무형, 이건 무형이잖아. 하늘에 있는 형상은 무형을 가리킨 거고, 땅에 있는 형상은 유형을 가리킨 거예요. 무형이 유형으로 드러나는 그 이치를 갖다 얘기한, 얘기한 겁니다. 이 속에 지금. 그러면 어떻게 그 이치를 갖다가 이야기를 했느냐면은, 자, 물론 순양의 반대는 순음이죠. 이렇게 서로 마주보는 것끼리 반대죠. 그건 뭐냐면 이게 끝에 이러면 이걸로 변한다 그런 얘기죠. 또 이태택이 끝에 변하면 끝으로 변하면 산처럼 되는 거고, 이제 요 말씀 전 시간에 드렸기 때문에 다들 아실 걸로 믿고, 어, 오늘 이 시간에 드릴 말씀 드릴 건 뭐냐면은, 그 숫자를 갖다 주의해서 봐라 그런 얘기예요. 자, 하늘에서 가장 맑은 게 뭐냐면은 그거에 두말 없이 이거죠. 여기는 음이 하나로, 하나도 없으니까 이거는. 그럼 그것이 하늘에서 순양, 순양의 상태, 가장 맑고 밝고 이제 그런 상태가 땅의 물질로 화했을 때, 물상이라 하죠. 땅의 물상으로 화했을 때는 뭘로 변하느냐? 그게 바로 요거예요. 하늘에 제일 꼭대기 했잖아요, 지금요. 땅에 제일 꼭대기에 있는 게 이거예요, 지금요. 제일 밑에 있는 거는 요거고, 하늘 제일 밑에 있는 건 사진내고, 요게. 이제 그걸 주의해서 봐라, 이제 그 얘기예요, 지금요. 자, 요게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되는데, 자, 가장 맑은 게 땅으로 내려오면 뭐냐면 오가 되는 거예요. 그, 그러니까 뭘 더했냐면 일에다가 사를 더한 거예요, 이게. 플러스 사를 해준 거예요. 또 하늘의 습기가, 요건 이태택, 못이라죠, 연못. 습기가 많은 거잖아요. 근데 그것이 땅으로 내려오면 뭐냐면 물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요것도 이에다가 사를 더한 거예요. 플러스 사. 그 다음에 삼리화, 이거는 그, 어, 하늘에, 하늘에 있는 불을 말하잖아요. 불. 불. 불은 뭐냐면 제일 밝은 거잖아요. 환한 거. 물론 순양이 제일 밝고 제일 환하고 그러죠. 근데 순양은 뭐냐, 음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형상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그냥 허공을 가리킨 거지, 이제. 모든 물질들을, 지구나 뭐 별 같은 그런 모든 물질들을 다 품어, 품어, 품어줄 수 있는 커다란 그릇을 갖다가 일관천 그런 거고, 삼리화는 뭐냐면 중심에 음이 들어가다 보니까, 음이 들어간다는 그 얘기, 그 얘기 뭐냐면 음은 원래가 끌어당기는 성격이 강하잖아요. 양은 흩어, 흩어버리는 성격이 강하고, 근데 일관천은 뭐냐면은 세 개가 전부 다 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모이는 게 없어, 이게. 그 전부 다 흩어져 버린 거라, 이게. 그러니까 허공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걸 갖다가. 근데 삼리화는 뭐냐면 중심에 음이 들어가니까 양이 위로 벌어지고 밑으로 떨어지고 이렇게 자꾸 이렇게 벌어지는 것 갖다가 중심에 있는 음이 중심에 들어가고 그걸 끌어당기는 거예요, 그냥. 벌어지지 못하게. 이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양이 <clears throat> 한데 모이는 거예요, 이렇게. 한데 모이면 열이 발생해요. 또 빛이 발생하는 거고. 그래서 이걸 불이라고 한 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이게 지금 삼리화가. 그럼 요게 하늘에서 그 모든 양기를 갖다가 한 군데 이렇게 집약, 집약을 해놨으니까 제일 꼭대기에 있는 양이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제일 꼭대기에 있는 양이 땅에서 그 화, 저 물질로 화한다면은 제일 높은 산 꼭대기하고 같다, 그런 얘기예요. 이게. 그래서 칠을 갖다가 칠간산 산이라고 한 거죠. 그럼 삼에다가 사를 더한 게 칠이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하늘에서 제일 어두운 게 요거 번개 치는 거잖아요. 이게 지금 번개, 우리가 잘 알듯이 번개 칠 때는 먹구름이죠. 맑은 하늘에서는 번개가 안 쳐요. 먹구름이, 즉 무거운 음이 위에 꽝꽝 쨍쨍 이렇게 내리쬐고 있으니까 그거 부딪힌 거예요. 양이 올라가다가 이렇게. 그러니까 음이 제일 많은 것 같다가 사진내. 그럼 음이 제일 많은 게 땅으로 내려오면은 순음, 팔곤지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복희도의 중심수가 뭐냐? 아까 얘기했듯이 짝수기 때문에 중심, 중심이 없지만은 알고 보니까 사가 전부 다 중심에 들어간 거예요. 여기 일 더하기 사, 이 더하기 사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사라는 숫자가 중심에 들어간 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복희도의 핵심. 그럼 사가 들어갔다는 그 얘기 뭐냐면은 무형, 하늘의 형상은 무형이랐잖아요. 무형이 유형으로 드러나려면 반드시 사가 필요하다, 그 얘기입니다. 지금 사라는 숫자가 없으면은 무형은 유형으로 드러날 수가 없다. 이제 그 말씀이에요. 이게. 요걸 잘 이해를 해야만이 천부경에 나오는 삼사성환이란 말이 이제 이해가 돼요. 삼이라는 숫자는 뭐냐면은 한 번, 두 번, 세 번 갈는 거잖아요. 세 번 갈는 거는 하늘이 하는 일이에요. 하늘이 하는 거는 갈르는 거예요, 전부 다가. 하늘은 그 어떤 것이라도 모아두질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하늘, 즉 허공 속에서는 그 어떤 물질도 존재를 못해요. 모아두질 않으니까. 그 밑으로 다 떨어져, 떨어져 버린 건 뭐냐면은 삼이 다 끝나야, 끝나야만 되는 거죠. 삼이. 그래서 이제 일, 이, 삼이라고 하는 거는 하늘이 벌어지는 것 전부 다 한일자로 이렇게 표시를 했다. 이제 그렇게 말했고, 그 다음에 땅에서는 넉사자부터 시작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삼사성환이란 말은 삼은 모든 걸 무형을 갖다가 즉 하늘이 끝나는 숫자고, 사는 땅에서 유형으로 시작하는 첫째, 첫 번째다. 그래서 유형, 무형이 끝나고 유형이 시작하는 그걸 갖다가 성환, 고리를 이룬다. 그래서 삼과 사가 고리를 이룬다. 그런 말이 생겼다 그랬잖아요. 그걸 보여주는 게 요거잖아요, 지금. 여기 순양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변하는 거예요. 이게 일 변, 이 변, 삼 변.
그 변화는 세 번 하는, 하지만은 개는 네 개가 나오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삼사성환의 법칙을 보여준 게 복희도인데, 그 중에서도 핵심이 뭐냐면은 사를 더한다는 거. 사를 더한다는 그 말 자체가 넉사자에 들어있는 문자 속에 들어있는 그 의미를 알면 된다 그랬는데, 요거는 네모는 땅을 가리킨다 그랬잖아요. 원방각할 적에. 거기다가 여덟 팔자를 집어넣은 거. 여덟 팔자는 천지인에 들어있는 음양이 다 벌어진 거. 세 번 가르면 여덟 조각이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 여덟 조각이 아직 다 벌어지질 않았어요. 지금 이게. 벌어지는 않았, 않았지만은 그 벌어질 것 같다가 품속에 다 품고 있는 모양이죠, 이게. 예, 그러니까 아직 형상으로 확정된 건 아니지만은 그 모든 것 갖다가 이미 그 속에다 품고 있는 상징적인 숫자가 사다. 그러니까 요거 우리 조, 조상들은 지금도 그래요. 죽을 사라 그래요. 죽을 사. 왜 죽을 사라고 했느냐면은 형상들이 아직 밖으로 드러나지 않고 속에 갇힌 모습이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죽었다 그러는데 사실은 죽은 게 아니고 모든 걸 땅속에다 품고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드러나지 않았으니까, 땅속에 들어있으니까 한겨울에 땅속에 있는 건 죽은 거다. 뭐 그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지만은 사실은 죽은 게 아니죠. 죽은 숫자는 진짜 죽은 건 뭐니 영으로 돌아갔다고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영도 사실은 죽은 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아무튼 복희도의 핵심은 뭐냐 하면은 중심수가 사라는 거. 복희도는 중심수가 사고, 문항도는 중심수가 오고, 용담도는 중심수가 육이라는 걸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문항도는 중심에 오가 들어가고 용담도는 중심에 육이 들어가요. 그럼 당연히 복희도는 중심에 사가 들어가죠, 이렇게. 근데 복희도는 중심수가 없는 걸로 전부 다 알고 있어요, 지금요. 역학하는 사람들이 복희도는 중심수가 있다면 이상하게들 바라봐요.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드러난 중심수는 없지만은 그 속에 들어있잖아요, 사람 숫자가. 또 이치로 볼 때 문항도가 오, 용담도가 육 그러면은 그 다음에 복희도는 사가 들어가야죠. 그 이게 뭐냐면은 삼석구극도에서 제가 하늘은 일, 이, 삼으로 벌어지고 땅은 사, 오, 육으로 벌어지고 사람은 칠, 팔, 구로 벌어진다 그랬잖아요. 그때 사, 오, 육이 중심수, 중심수잖아요, 그게 지금. 그걸 그대로 옮겨온 겁니다, 지금.
사, 오, 육. 사는 뭐냐면 하늘의 중심이고, 오는 땅의 중심이고, 육은 사람의 중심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것이 벌어질 때는 뭐냐면은, 자, 일은 오를 통해서 칠로 가고, 요게 그 천일관 오칠이라. 그 다음에 지, 지일관은 사, 팔이라. 그 인일관은 삼육구다. 이제 요, 요런 얘기도 이제 전에 말씀드렸는데, 아무튼 사라는 숫자는 그 핵심적인 기능이 뭐냐면은 하늘을 갖다 땅으로 옮겨주는 거. 즉 무형을 갖다가 유형으로 드러나게 하는 상징적인 숫자가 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도 사를 더한다. 나도 모르는 사이 그런 일이 벌어지거든요. 앞으로 사 일 후면 뭐가 어떻게 될 거다. 그 얘기 뭐냐면 무형이 유형으로 드러난다는 상징이다. 암시다. 이제 그렇게 새겨들으면 된다. 이제 그 말씀 드린 겁니다. 또 어떤 일을 할 때도 몇 시간 후에, 한 시간 후, 뭐 네 시간 후, 이제 그것도 전부 다 열두 시간으로 되어 있어요. 서양은 스물네 시간이지만 이제 이런 숫자를 알면은 아, 몇 시간 후에는 어떤 것이 대략 벌어지겠구나. 어? 이제 그런 짐작을 갖다 할 수 있는 근거가 마련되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제가 늘상 드린 말씀이지만은 우리가 이런 숫자에 도통해야 되는 그 이유가 뭐냐면은 모든 것은 법칙으로 움직인다 했어요. 그냥 가는 것이 아니고, 자, 보세요, 여러분. 태양이 맨날 똑같은 태양이 뜨잖아요. 그 맨날 똑같아요, 그냥요. 맨날 똑같은데 달라요. 맨날 맨날 그 에, 벌어지는 일들이 달라요. 자, 조금 했던 그 새싹이 그 다음 날, 다음 날 보니까 조금 더 크고, 다음 날에는 더 크고, 그, 그 태양 자체는 똑같은 것 같지만은 그 태양의 그 작용에 의해서 벌어지는 만물들은 맨날 맨날 달라요. 이제 이런 이치를 갖다가 우리가 알아야 되는 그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근데 그 태양이 한 번 이렇게 도는데 시간이 있어요. 이제 그 시간은 변하지 않아요. 이제 그래서 변하는 게 있고 변하지 않고 않는 게 있고 이제 두 가지가 크게 있는데 그 근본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변하지 않는 상징을 갖다 지금 복희도를 통해서 봤는데 복희도는 사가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 이제 그랬어요. 다음에는 이제 문왕도하고 용담도 어, 그 오하고 육이 중심을 차지하고 있는데 그걸 다음 시간에는 그걸 한번 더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쉬었다 말씀드리겠습니다.